하나우 중앙역에서 버스 타고 한 십 분 정도 왔나? 메인 광장에 왔고요. 저기 동상에 있는 게 그림형제 동상이래요. 그림형제 동상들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어디서 찾아야겠는지 모르겠어요. 어떤 남자 동상은 하나 있네. 근데 설명도 없어. 근데 무슨 동화인지 모르겠어. 이 동상 나만 여기서 찾는 것 같아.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. Brüder Grimm 약국. 장난감을 판대요, 여기서. 아. 야, 찾았다! 이게 백설공주. 저기 창문에서 사과를, 사과 먹을래? 이렇게 하고 있어. 이 동상들을 어떻게 찾는지 이제 좀 알 것 같아요. 그 독일어로 이름이 있는데 그거를 구글맵에 검색하면은 찾을 수 있어요. 짜잔. 이게 장화신은 고양이라는데 근데 저거는 쥐 아닌가?
늑대랑 망토 입은 애기랑 어, Rotkäppchen, Käppchen? 아무튼 Rot가 빨간이니까 빨간 모자 맞네요. 이야. 자, 이렇게 하나우에서 아무것도 안 먹고 그냥 시내만 <laughs> 구경하고 다시 갑니다. 저기 뒤에 그림형제 동상이고 여기가 메인 광장이에요. 그냥 기차를 혼자 타고 왔다는 것에 의의를 두고. Tschüss!